안녕하세요. 지에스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전주시 덕진구 진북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. 전주 시내권에 위치한 단독주택으로 넉넉한 토지 면적을 갖추고 있어 텃밭등을 가꾸며 거주하기 좋은 곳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본 주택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. 주택까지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접근하기가 좋은 곳입니다. 오래된 주택이 건축되어 있으며 넉넉한 토지 면적을 갖추고 있어 텃밭과 마당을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주택을 둘러서 텃밭이 갖추어져 있어 소일거리 하기 좋은 곳입니다. 이쪽은 방 두 개, 욕실 한 개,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큰 방 옆쪽으로는 다용도 공간이 갖춰져 있으며 그 옆으로는 작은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방 두 개, 주방 한 개, 욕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도배를 깔끔하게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쪽은 방 네 개, 주방 두 개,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공간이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 필요에 맞게 나누어서 거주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매매 후 어느 정도 수리가 필요할 것 같으며 방이 많아 대가족이 거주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주 시내권에 위치한 곳으로 가까운 거리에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거주하는 데 불편함이 없는 곳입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전주시 덕진구 진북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. 금액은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칠백삼십사 점 일 제곱미터, 약 이백이십이 평, 주택 연면적은 백십삼 점 십구 제곱미터, 약 삼십사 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주거환경개선지구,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방 구성은 방 여덟 개, 주방 네 개, 욕실 네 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출입구 기준 동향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. 주차는 집 앞으로 한 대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사십칠 년이며 입주일은 협의하셔야 됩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